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마지막 타임 때, 자, 비례추이 언급을 잠깐 했죠. 오늘은 이제 시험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비례추이를 자, 정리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합시다. 어, 여러분들 항상 차분하게 공부를 하세요. 마음이 바빠서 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거는 <laughs> 일단 하고 넘어가야지 그게 자기가 자기 것이 되는 것이지, 우리 여러분들 막 밥도 급하게 먹으면 체하듯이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모르지만 막 집어넣는다 해가지고 그게 자, 자기 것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일에는 순서가 있다시피, 자, 차근차근, 자, 올라가고 배워가는 재미. 공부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재밌습니다. 이해가 안 되신가요? <laughs> 공부도 하다 보면 저는 재밌던데. 자, 쓸데없는 소리 말고, 자, 바로 시작합시다. <laughs> 오늘은 자, 비례추이를 자, 들어가 봅니다. 자, 봐보세요. <clears throat> 일단 제가 미리 먼저 써놨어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자, 비례추이를 먼저 써놔봤는데 제가 포인트를 한번 잡고, 자, 이따 마지막에 정리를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 비례추이는, 자, 여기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권선형 유도 전동기란 말 보이죠? 자, 이 말이 일단 중요합니다. 자, 권선형 유도 전동기인데 제가 앞전에 여러분들 비례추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권선형에서 이 차 저항을 N배 증가시키죠. 그러면 최대 토크 낼 때 슬립도 몇 배 증가? N배 증가하는 방향으로 토크 곡선이 이렇게 이동해가는 성질을, 자, 무슨 추이다? 비례추이. 그러면은 이 토크 곡선을 이동시키려면 이 차 저항을 바꿀 수가 있어야 되죠. 근데 농형 같은 경우는 이 차 저항을 바꿀 수 없다라고 지금까지 배웠고, 유일하게 누구만? 권선형만 자, 이 차 저항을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비례 취할 수 있는 자, 전동기 물어보면 일단 보기에서 권선형. 그래서 권선형 유도 전동기에서 자, 몇 차 저항을, 자, 이 차 저항을 N배 딱 증가를 시켜버리게 되면 최대 토크를 낼 때, 자, 뭣도? 슬립도 몇 배 증가한다. N배 증가하는 방향으로, 자, 누가 이동하더라 이 말이에요. 토크 속도 곡선이 자, 이동하는 성질을, 자, 앞으로 무슨 추이라고 부른다? 비례 추이라고 부른다. 그럼 여러분들 저항을 N배 했을 때 슬립이 몇 배 된다는 이야기는, <clears throat> N배가 된다는 이야기는 이 차 저항과 자, 최대 토크 내 슬립은 자, 무슨 관계다? 비례관계. 시험 보시면 여러분들 보기에가 이런 지문들이 나올 거예요. 반드시 기억을 해라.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학생들은 그래요. 슬립을 바꿔서 저항이 바뀌냐? 그거 아니죠. 저항을 바꾸니까 슬립이 바뀌면서 토크 곡선이 이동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번에가 자, 즉 토크 속도 곡선이 자, 누구에 비례해서 자, 이 차 합성저항. 그럼 이 차 합성저항이면 원래 <clears throat> 권선형에 알투만 있는 게 아니라 대문자 R이죠. 이해되셨어요? 얘를 추가시킴으로 인해서 이 차 저항이 변한다는 이야기야. 그럼 이 차 저항이 변하니까 슬립이 변하면서 토크 곡선이 이동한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토크 속도 곡선이 이 차 합성저항의 변화에 뭐해서 비례하여 이동하더라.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때 무슨 토크는? 최대 토크는 일정하다, 불변하다. 이 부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 자, 이쪽으로 가서 지난번에 봤던 그 그래프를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슬립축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여기가 영, 여기가 일이면은 지금 여기가 기동시예요. 그러면 슬립은 영에서 일 쪽으로 갈수록 제가 커지는 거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토크 곡선을 두 개 그려놨죠. 자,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이렇게 봅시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러분들 일 번은 저항이 뭐만 있을 때야? 알투만 있을 때. 그럼 이 번은 알투에다가 자, 가변저항기를 추가를 시켜놨죠. 그럼 가변저항기가 추가가 됐다는 이야기는 저항이 늘어났다는 이야기니까 자, 이 차 저항을 몇 배 증가시켰다. 자, N배를 증가시키게 되면 여기 최대 토크, 여기 최대 토크 낼 때 슬립 있죠? 이 슬립도 몇 배 증가돼야 돼요. N배 증가하는 방향으로 토크 곡선이 자, 이동해 가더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왜 저항을 증가했을 때 토크 곡선이 요 왼쪽으로 이동하냐? 그건 간단하죠. 이 저항을 왜 투입했냐만 생각하면 되죠. 제가 이 저항은 무슨 시에? 여기가 기동시 쪽이니까 기동시에 무슨 전류를 제한해야 돼? 기동 전류를 제한하고 이렇게 기동 토크를 뭐 하기 위해서? 개선하기 위해서. 그럼 결과적으로 저항을 투입했다. 기동시 쪽으로 자, 토크 곡선이 이동해야 되지 않냐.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에서 저항을 더 많이 늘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곡선이 더 이렇게 이동하겠죠. 더 늘리면 더 이동할 거고. 자, 이해됩니까? 우리 뭐 기능사 같은 문제도 봐보면은 <clears throat> 그래프를 이렇게 여러 개 곡선을 그려놓고 저항이 가장 큰 경우를 찾아봐라. 당연히 왼쪽이죠. 왼쪽 거. 저항이 가장 적은 것은 오른쪽 거. 그럼 왜 지금 저항이 왼쪽이 가장 크냐? 기동시니까. 기동전류를 제한하려면 저항을 많이 투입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관점으로 일단 보시라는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 이 두 개만 봅시다. 두 개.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들 이 저항하고 이 슬립 무슨 관계예요? 비례관계죠. 비례관계. 그럼 식을 이렇게 써도 될까요? 자, 알투 대 <clears throat> 알투 대 알투 플러스 R은 S 대 뭘로? S 다시. 자, 알투 대 자, 알투 플러스 R은 <clears throat> S 대 뭐다? 자, S 다시. 자, 이해되셨어요? 그럼 식을 갖다가 제가 정리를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바로 써버릴게요. 자, S 다시 알투 플러스 R.
자, S분의 뭐다? 자, 알투인데, 여러분들 이 식에서 자, 이거 곱한 거하고 이거 곱한 거 어찌해야 돼요? 같아야 되죠? 그럼 알투하고 S 다시 곱한 거. 자, 알투하고 S 다시 대각선이죠? 그 다음에 알투 플러스 R과 S. 자, 알투 플러스 R, S. 그러면 대각선끼리 곱한 게 서로 어찌해야 된다? 같아야 되니까 저런 식을 만들 수가 있지 않냐? 지금 그런 이야기네. 지금 이해되셨죠? 근데 <clears throat> 봐보세요. 그러면은 자, 이 식도 똑같아요. 이 알투가 알투 플러스 R로 자, N배 증가가 됐을 때 S가 S 다시로 몇 배? N배 증가가 돼서 그 값이 항상 같아. 그 값이 항상 일정해. 그럼 그 값이 항상 일정한 게 누굽니까? 최대 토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은 등가 그냥 간단하게 이 식을 자, 무슨 토크식으로? 최대 토크식으로 해석을 하셔도 돼요. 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은 그러면 얘는 어쩔 때 최대 토크고 얘는 어쩔 때 최대 토크인지를 봐보면 얘는 별것도 없죠. 여기 R이 들어와 있잖아. 그럼 R이 들어온다는 이야기는 <clears throat> 기동시에 가까운 최대 토크라 보면 되죠. 자, 어디에 가까운? 뭐 기동시에 가까운 최대 토크. 그럼 얘는 뭐겠어요? 기동시가 아니라 자, 이쪽에 가깝죠. 우리가 전부하시 최대 토크. 뭐 이렇게 해석하셔도 자, 문제 푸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얘는 기동시 뭐에? 최대 토크다. 여러분들 우리 그 <clears throat> 책들 보면 막 풀이해가 이런 식이 써져 있습니다. 굳이 저런 식 이용하지 않아도 돼요. 제가 이따 정리를 할 때 정리해 준 거 가지고 계산 문제 풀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 자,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비례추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자, 이 차 저항을 N배 증가시키면 최대 토크를 낼 때 슬립도 몇 배다? N배 증가하는 방향으로 토크 곡선이 이동하는 성질. 이때 최대 토크는 무슨 일정하고 불변하더라. 이게 지금 비례추이 결론이에요. 그러면 비례추에서 나올 만한 자, 시험 문제들을 제가 여기다가 하나씩 정리를 해줄게요. 어차피 우리는 이제 기사나 산업기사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clears throat> 자, 기출문제를 보면은 자, 비례추이가 자, 이렇게 쓸까요? 자, 비례추이가 가능한 전동기를 물어볼 거야. 당연히 무슨요? 자, 권선형 이거 찾으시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권선형이라고 외우고 있었는데 <laughs> 보기에 권선형이 안 나와 있는 자, 문제들도 있어요. 그럼 그럴 때는 답을 또 뭘로 찾냐? 여러분들 권선형은 단상유도 전동기예요? 삼상유도 전동기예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 삼상 뭐예요? 자, 유도 전동기라 자, 권선형이 나오지 않으면 자, 보기에서 뭐 찾는다? 삼상 유도 전동기를 찾고, 이렇게 나오더라도 누구라는 거야? 자, 권선형이다. 일단 이게 첫 번째. 자, 두 번째 시험에 나오는 것이 <clears throat> 자, 몇 차 저항을 크게 하면, 이 차 저항을 자, 크게 하면 자, 뭐 또 커진다? 슬립. 자, 비례해서 커진다. 이렇게 알아둡니다. 자, 시험 문제가 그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차 저항을 크게 하면 커지는 게 뭐냐? 커지는 게. 당연히 답이 뭐겠어요? 슬립이야. 그 다음에 어차피 이 두 개는 무슨 관계라겠어요? 비례 관계니까. 자, 아까처럼 알투 플러스 R은 자, S와 최대 토크 슬립과 무슨 관계다? 자, 비례 관계. 이해되셨죠? 이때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이 차 저항을 변화시켜도 자, 무슨 토크는 불변. 최대 토크는 자, 불변한다. 불변. 그러니까 문제가 두 가지입니다. 이 차 저항을 크게 하면 커지는 거는 뭐다? 슬립. 그러면 이 차 저항을 크게 하더라도 불변하는 거는 누구냐? 자, 최대 토크 두 가지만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비례 추이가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여러분들 비례 추이가 가능하다는 그냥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저항을 늘렸을 때 슬립이 늘어나서 이 결과가 항상 변하지 않고 일정하게 가, 가라 뭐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저항을 늘렸을 때 슬립도 똑같이 늘어가서 이 결과값이 일정한 것들은 무슨 추이가 된다? 비례 추이야. 그러면 비례 추이가 되려면은 식에 자, 누가 들어와야 돼요? S분의 알투 같은 이런 함수들이 들어와야지 비례 추이가 가능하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럼 S분의 알투 함수 아닌 것들은 비례 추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다시 S분의 알투 함수가 아닌 것들은 자, 비례 추이가 된다, 안 된다? 안 되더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제가 이렇게 하랍니다. 자, 여기다가 쓸까요? <clears throat> 자, 얘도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비례 추이가 자, 불가능한 것들. 자, 무슨 추이 불가능? 비례 추이 불가능이야. 여러분들 비례 추이가 불가능한 것들은 S분의 알투의 함수들이 어째요? 아닌 것들. 그러니까 식을 딱 봐가지고 S분의 알투 안 들어가면 아, 비례 추이 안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는데, 주로 물어보는 것들이 뭐 이런 거죠. 자, 출력, 뭐 효율, 세 번째 동손.
주로 시험은 요 세 개만 딱 외우고 계시면 돼요. 출력, 효율, 동손. 자, 비례추이 안 되는 거 뭐뭐다? 출력, 효율, 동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식이 기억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는데, 자, 이 식 한번에 제가 써볼게요. 출력이면 우리 이 차 출력 피 제로라고 배웠죠? 자, 효율은 이타, 동손이면은 자, 피씨 투 이렇게 배웠는데, 참고로 여러분들 이 차 자, 입력 피 투 보입니까? 피 투. 자, 아이 투 제곱에 S분의 알 투 이렇게 됐어요. 이게 누가 들어와 있어요? S분의 알 투긴 한데 <laughs> 식을 워낙 식이 많이 나오니까 못 외우겠으면 그냥 하지 마세요. 자, 그럼 봐보세요. <clears throat> 이 이 차 입력도 이 차 저항 얘를 N배 했어요. 오케이? 그럼 슬립도 몇 배 늘어나요? N배 늘어나겠죠? 그럼 얘가 N배 넣을 때 얘가 N배 넣는다면 이 결과 얼마다? 일정. 그럼 이런 것들이 비례추이 된다라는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은 자, 식이 생각이 안 나니까 그냥 제가 쓸게요. 얘는 아이 투 제곱에 대문자 이렇게 배웠어요. 그리고 이 대문자 R이 자, S분의 일 마이너스 일의 뭐다? 자, 알 투 이렇게 배웠고, 효율식 기억나죠? 입력분의 출력 엔에스분의 N. 자, 이 차 입력 피투분의 피제로 또는 일 마이너스 S. 자, 이 차 동손 아이 투 제곱에 small 알 투. 자, 이렇게 썼네. 일단 여러분들 식 몰라도 좋으니까 전체를 놓고 딱 보면은 이 식에 S분의 알 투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그럼 얘네들은 비례추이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금 그런 관점이야. 자, 무슨 말 이해되셨죠? 그렇게 따지면, 자, 지금부터는 암기하세요. 자, 앞으로 비례추이 불가능. 뭐뭐다? 출력, 효율, 동손. 자, 출력, 효율, 동손은 자, 앞으로 비례추이가 되더라, 안 되더라? 안 된다. 일단 알아두시고, 비례추이 관련해서 이제 하나만 더 할게요. 하나만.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하자면은, 자, 몇 번입니까? 오 번이나 잡을까요? 자, 제목을 그냥 이렇게 잡아볼게요. 자, 최대, 자, 토크로 기동시, 자, 외부 삽입 저항, 자, R값을 구해라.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근데 앞에 조건이 뭐로 돼 있어요? 최대 토크로 기동시 외부 삽입 저항 R이다. 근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이제 시간이 지나서 뭐 기억이 안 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외부 삽입저항이면은 외부에서 삽입하는 저항이니까 요거 이 차 가변저항이죠. 가변저항. 혹시 여러분들 이거 이름 기억나십니까? 앞에 배웠던 거. 기계적 출력을 대표하는 상수 이렇게 배웠어요. 이 차 삽입저항. 자, 또 하나 알아둘 거. 제가 그때 강의할 때 등가, 자, 부하저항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했어요. 기계적 출력을 나타내는 정수, 이 차 삽입저항, 그 다음에 뭐다? 등가 부하저항이다. 이해됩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최대 토크로 기동할 때 외부 삽입저항 지금 R을 구하라고 했는데 최대 토크로 기동한다. 이게 지금 무슨 말입니까? 최대 토크로. 여러분들 여기가 S가 일, 여기가 S가 얼마? 영. 여기가 무슨 시예요? 기동시야, 기동시. 근데 봐보세요. 자, 이게 원래 토크 곡선. <clears throat> 아까 알 투라겠죠? 저항을 더 늘리면 요렇게 늘어난다겠지. 이해됐나요? 근데 나는 <clears throat> 이 기동을 할 때, 자, 기동을 할 때 최대 토크로 기동을 하고 싶어. 자, 기동할 때 뭐 한다고요? 최대 토크로 기동하고 싶어. 그러니까 기동하자마자 그냥 최대 토크로 기동해버리고 싶다. 그럼 어떤 그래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 요런 그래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기동할 때 여기 최대로 해서 지금 얘네들이 뭡니까? 자, 기동 토크니까 나는 기동하자마자 그냥 최대 토크로 기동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최대로 기동하려면은 자, 이쪽으로 갈수록 자, 대문자를 투입을 시켜야 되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왼쪽으로 갈수록 저항을 더 많이 투입해야 되잖아. 그러면 얼마만큼의 저항을 투입해 줘 버리면은 기동할 때 최대 토크로 기동하냐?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이해되셨죠? 자, 생각해봐요. 어떻게 풀어가면 될까? 어떻게? 자, 딱 삼 초 줄게요. 시간을 삼 초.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아, 우리 카메라맨 감 못 잡, 못 잡네. 못 잡아. 방금 내가 얘기했잖아. 최대 토크로 기동할 때 대문자 R이야. 이해됐어요? 그러면 최대 토크로 기동할 때 슬립이 얼마인가? 일이죠, 일. 그럼 최대 토크 낼 때 슬립이 일이 되는 조건에서 대문자 R을 구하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자, 최대 토크를 낼 때 슬립이 얼마가 되는 조건? 일. 아이, 적을게, 적어, 적어. 자, 최대 토크를 낼 때에, 자, 자, 슬립이 매치되는 조건 일. 왜? 아, 기동시 슬립이 얼마예요? 기동시 슬립이 일이니까 최대 토크 낼 때 이 슬립식이 매치되는 조건에서 일이 되는 조건에서 R값 구하라. 좀 그런 이야기지. 그럼 요거 봐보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 식을 배웠어. 이 식. 최대 토크 낼 때 슬립식. 자, 기억이 또 안 나. 공부 열심히 하셔. 식이 뭡니까? S는 자, 루트 알원의 제곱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의 제곱, 요게 알투. 여러분들 이 식이 자, 무슨 토크 낼 때? 최대 토크 낼 때 슬립이야, 슬립. 그럼 이 슬립이 매치되는 조건 일. 그럼 봐보세요. 이 슬립이 일이 되는 조건에서 누구 찾아야 돼? 대문자를 얼마 삽입시킬 거냐, 지금 그런 이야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 이 차 저항 보입니까? 이 차 저항. 예, 봐보세요. 이 차 저항을 얘만 생각해야 돼. 자, 얘에다가 대문자를 투입해야 돼. 대문자를 투입한 것이 원래 기동할 때 저항값 아닙니까? 이해됐죠? 그러면 이렇게 최대 토크 낼 때 슬립 요 식 S가 매치되는 조건, 일이 되는 조건에서 이 값만 구해주면 되잖아. 이 값만. 그래 안 그래요? 자, 다시 쓸게요. 속이 쓰릴라 그러네. 자, 요즘 신경을 쓰면은 속이 쓰립니다. 너무 신경 쓸 게 많아서 그렇지. 이 식 다시 보세요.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자, 일이 되는 조건. 자, 여기 뭐예요? 루트 알원의 제곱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의 제곱에, 자, 여기 봐봐요. 얘만 생각하지 말고 기동할 때는 누구 투입해야 된다? 대문자 R을 투입해야 되니까, 자, 이거 얼마 투입해야 되냐? 지금 그런 이야기야. 이해됐죠? 이거 잘 구할 수 있죠? 뭐 일이라고 해봤자 일분의 일이니까 <clears throat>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면 서로 어쩌야 돼요? 같죠? 그럼 두 개 곱해보세요. 알투 플러스 R. 자, 두 개 곱하면, 자, 루트 알원의 제곱, 자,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의 제곱. 이해됩니까? 자, 누구만 구하면 돼요? 자, R만 구하면 되지. 얘만 일이, 자, 넘겨서 빼버리면 되네. 그럼 결과식 어떻게 돼요? 자, 알원의 제곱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의 제곱 마이너스 뭐다? 알투. 여러분들 이 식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 식. <clears throat> 자, 이 식의 제목이 뭐다? 최대 토크로 기동 시 뭐다? 외부 삽입저항이야.
자, 뭐라고요? 최대 토크로 기동 시 외부 삽입 저항. 근데 여러분들 뭐 제가 그냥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시험은 알 원, 엑스 원, 엑스 투, 알 투 다 가르쳐 줄 건데 식을 딱 보기를 봐보면은 딱 보기 하나가 이렇게 돼 있어. 마이너스 알 투로. 이것만 봐도 답이 바로 보여야 돼. 이해됐죠? 그 다음에 계산 문제 풀더라도 값이 다 주어지니까 뭐 하면 돼요? 대입만 하면 된다. 좀 이해되셨는가요? 근데 여러분들 봐보세요. 결론은 이거 누굽니까? 이거. 가변저항기 저항값이요. 가변저항기 저항값. 이해됐죠? 그럼 가변저항기 저항값 우리가 쓸 때 어떻게 썼나요? 배운 것 중에. 자, 여기다 써볼까요? 원래 우리가 배운 거는 이런 거 배웠죠. S분의 일 마이너스 일의 뭐다? 알 투. 통분하면 얼마예요? S분의 일 마이너스 S의 뭐다? 알 투. 일단 우리가 배운 식은 이 식 하나 있어. 이 식. 그럼 이제 앞으로 대문자를 나타낸 식은 이 식도 하나 있더라. 지금 그런 이야기인데 지금 이해됩니까? 이해되셨다고? 자, 그러면 <laughs> 식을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예, 봐보세요. 아까 우리가 S 다시 알 투 플러스 R. 자, S분의 뭐다? 알 투. 이걸 몇 배? N배 하면 얘도 몇 배? N배 돼서 이 크기가 일정, 일정한 건 무슨 토크? 최대 토크야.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에 제가 아까 뭐라고 얘기했죠? 대문자리 들어와 있죠? 그럼 얘가 기동시 최대 토크 이렇게 불렀단 말이에요. 얘는 뭐라 불렀어요? 전부하시 자, 최대 토크. 이해됐나요? 그럼 봐보세요. 최대 토크로 뭐 할 때? 기동할 때 대문자 R값을 얼마 투입을 해야 되냐? 그럼 여기 보십시오. 지금 여기가 자, 기동시 최대 토크. 오케이? 그럼 제가 아까 기동시 이 슬립이 얼마가 되는 조건? 일 되는 조건이야. 그럼 봐보세요. <laughs> 일분의 알 투 플러스 R. 옆에 뭐 있어요? S분의 알 투. 자, 누구 구해요? 얘만 구해, 얘만. 그럼 얘를 어째야 돼요? 넘겨서 마이너스 알 투 이렇게 봐야 되죠? 뭘로 묶을 수 있어요? 알 투로. 그러면 결과가 S분의 일 마이너스 일의 뭐다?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식하고 똑같네, 똑같아. 이해됩니까? 제가 전에는 이 식 나올 때는 다른 과정으로 저 식을 뽑아줬어요. 근데 오늘은 그냥 오늘 배운 걸로도 자, 식이 똑같이 나와줘야지 전기죠. 전기가, 전기 나와야 전기지. 그래서 많이 들어본 말이네. 자, 기억하세요. 기억. 예? 자, 이렇게 하랍니다. 자, 정리를 제가 이렇게 해줄게요. 자, 결과적으로 <clears throat> 시험을 볼 때는 식을 외워서 어차피 자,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자, 봐봐요. 우리가 앞으로 요 가변저항 물어보는 식 물어보든지 계산 문제 물어보든지 간에 앞으로 유도기에서는 이 대문자를 구하는 식 딱 두 개밖에 없어. 자, S분의 일 마이너스 일의 뭐다? 알투. 이해됐죠? 통분하면 S분의 일 마이너스 S의 뭐다? 자, 알투다. 이거 뭔지 알죠? 이거. 슬립. 자, 얘 이름 뭐야, 얘. 이름을 외우고 있어야지. 이 차 한상 저항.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이 식 아니면 이제 딱 이 식 하나밖에 없다. 방금 루트, 자, 마이너스 알투. 식 고를 때 이거 보시라겠죠? 그럼 이 안에 뭐 들어가야 돼? 알원의 제곱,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의 제곱이다. 명심합니다. 앞으로 유도기에서 자, 가변저항기 저항값 물어보는 식은 저 두 개씩밖에 없다. 저 식 외우고 있으면 문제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정리해 준 거 있죠, 방금. 그것만 알아도 딱 보면 답이 이렇게 보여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려면 얼마나 반복을 많이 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막 문제를 좀 풀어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laughs> 문제가 나온지를 좀 풀어드리고 싶은데 좀 애매합니다. 뭐 교재가 있으신 분도 있고 없으신 분도 있고, 제가 모르겠어요. 이제 다음에는 막 이렇게 어, 교재가 있으신 분들을 상대로 해서 문제풀이만 이렇게 좀 해주고 싶은 그런 영상도 좀 올려보고 싶은데, 일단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합니다. 마무리를 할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유도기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와 있어요. 제가 다음 시간에 기동 방법 올릴 거예요. 그다음에 속도 제어 올릴 것이고, 이해되셨어요? 그럼 기동하고 속도 정도만 올라가면 삼상유도 전동기 이제 거의 마무리. 그 다음에 단상유도 전동기 뭐 한두 강의만 올려도 대충 딱 유도기는 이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그럼 대부분 뭐 기기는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셔도 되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기기는 직류기 파트가 중요하죠, 사실. 문제 출제는 얼마 안 되지만 기본기를 닦는 파트. 그러면 동기기, 변압기, 유도기는 출제 빈도가 높은 파트니까 직류기만 막 이렇게 볼라 하지 말고 조금 업그레이드된 그 부분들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번 들어서 이해가 안 되시면은 자꾸 반복하세요. 자꾸 막 시간 내서 볼라 하지 말고 그냥 뭐 버스 타고 갈 때도 보고 지하철에서도 보고 밥 먹다가도 한번 봐보고, 그렇게 자꾸 반복을 해야지 자기 것이 됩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점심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점심 항상 김밥 한 줄, 배부르게 먹으면 잠 올까 봐 항상 김밥 한 줄.
저 잘못하면 김밥집 주인하고 결혼할 뻔했습니다. 정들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자기관리 잘 하시고 항상 화이팅 하십시오. 저는 <laughs> 다음 강의 더 알차게 올리기 위해서 자, 또 준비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